안녕하세요. 골때리는 티비입니다. 오늘은 곧 있을 준결승 경기인 탑걸 대 월드클래스의 대결을 예측해보려 합니다. 먼저 예고편을 분석해보자면 역시 탑걸의 빌드업은 대단합니다. 패스는 골때녀 팀 중에 탑인 것 같아요. 유빈이 기술이 엄청 좋아져서 사오리 가랑이 사이로 공을 패스까지 합니다. 탑걸의 희망이 김보경 선수가 치고 달려서 슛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월클의 캐시 선수가 막았지만 공이 튕겨서 골대 쪽으로 가는데 각도로 보아 골인 것 같은데 과연 골일까요? 이에 지지 않는 월클의 사오리, 나티, 나오리 콤비 이 대일 패스를 하는데 둘이 뭔가 일을 낼 것 같기도 합니다. 패스 플레이가 너무 좋아요. 월클도 전체적으로 패스 플레이가 좋은 팀이라 너무 기대가 됩니다. 나티의 슛 장면이 나오는데 이건 탑걸의 아유미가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오리도 슛을 하는데 너무 탑걸의 골키퍼 아유미 쪽이라 막힐 것 같습니다. 원래 골때녀는 예고편에서 골 장면을 잘 안 보여주는데 과연 이 중에 골이 있긴 할까요? 최진철 감독님의 영향을 받아 비슷한 성향을 갖고 있는 두 팀. 패스 플레이가 뛰어나고 팀 전체의 밸런스도 괜찮고 골키퍼도 캐시 선수와 아유미 선수로 골때녀 탑급 골키퍼들입니다. 정말 막상막하의 경기일 것 같은데 음, 저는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팀이 이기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뿅.